어떤 색이나 무늬를 일부러 입는 사람도 있고 안 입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서 좀 눈이 띄어요. 안 좋은 시선을 또 받을 수 있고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벨라루스에서 온 한국 생활 삼 년차 아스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디 지하철에서 가는 길에 여자분이 되게 짧은 치마 입었던 거예요. 저희 나라에서 입을 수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무릎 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가지면 괜찮아요. 또 이상이면은 안 좋은 시선을 또 받을 수 있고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그런 거 피하는데, 근데 한국에서 막 이렇게 엄청나게 짧아요. 그냥 팬티를 갈 수도 있는데 입더라고요. 알다 보니까 아, 속바지 있구나. 근데 저희 나라에서 그런 게 없어서 이렇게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 좀 진짜 충격을 <laughs> 먹었어요. 이것 좀 약간 안전시설 차이? 한국처럼 이렇게 어디 보든 씨씨티비가 있지 않아요. 있긴 있지만 한 대, 두 대 정도 있는데, 근데 한국처럼 골목 들어가는데도 거기 씨씨티비 있는 것처럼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짧은 치마 입으면 어른들이 좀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벨라루스도 사실 요즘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어떤 색이나 무늬를 일부러 입는 사람도 있고 안 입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서 좀 눈이 띄어요. 예를 들어서 어디 가는 길에 뭐 빨간색, 하얀색 보이면 괜찮아? 그 사람이 <laughs> 무슨 일이 발생할까 봐. 근데 그러다가 아, 한국이지, 괜찮다 괜찮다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그리고 한국에 왔을 때 남자들의 피부를 봤을 때 되게 놀랐어요. 뭔가 모근이 <laughs> 아예 없어 보였거든요. 무슨 유리, 유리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고 텍스처도 되게 깔끔해서 놀랐어요. 저 피부보다 훨씬 좋아 보여서 <laughs> 저 상처도 받았지만 사실 한국 남자들은 벨라루스 남자보다 꼼꼼히 하는 것 같아요. 옷 스타일도 그렇고 피부 관리도 그렇고 머리 스타일까지 다 되게 꼼꼼해요. 뭐 향수도 뿌리고 되게 꼼꼼해요. 벨라루스 남자들은 데이트나 그런 특별한 행사가 아니면 그렇지 않아요. 벨라루스에서는 공공곳에서 술을 절대 마시면 안 돼요. 일단 벨라루스는 편의점이 없어요. 한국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간편하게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사서 먹을 수 있고, 술 같은 것도 제가 한강공원에서 되게 뭐 피크닉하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봤어요. 같이 친구랑 있었는데 그 친구한테 괜찮아요? 거기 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왜 신고해요? 무슨 일이냐고, 누가 싸우냐고 친구가 저한테. 그래서 제가 되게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괜찮을 수 있지? 만약에 누가 취하면 혹시 무슨 사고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근데 다 괜찮대요. 벨라루스 사람들이 보통 술 취하면 너무 활발하고 막 시비 걸, <laughs> 걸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보통 차분해져요. 깻잎하고 고구마. 벨라루스는 고구마 있는데 이렇게 막 잘 먹진 않아요. 그리고 보통 이거 다 수입이에요. 수입 고구마인데 먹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리고 깻잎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처음 봤을 때 깻잎을 처음 본 거예요. 깻잎이 먹는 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헤즐넛 잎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laughs> 먹는 거죠? 근데 이제 궁금해졌죠. 사서 맛있게 먹다 보니까 저도 오, 아마 한국에 가면 이것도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한국 와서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그냥 깻잎만 먹으면 맛이 되게 자극적이다? 향이 되게 강해요. 근데 사서 먹으면 와, 신선하다. 오히려 뭔가 새로운 고소한 맛?
음, 항상 먹어요. <laughs> 사서 먹을 때 오리고기랑 먹고 삼겹살이랑 먹고 돼지고기, 소고기 다 먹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해산물! 해산물도 벨라루스에서는 바다 없기 때문에 해산물 먹으려면 비용이 들어가요, 많이. 만약에 진짜 특별한 행사가 아니면은 해산물을 이렇게 먹을 수 없어요. 연어라든가 조개라든가 그런 게 정말 비싸요. 새해 때 크리스마스 때만 <laughs> 먹는 정도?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 한국에서 자유롭게 언제든지 만약에 점심에 먹을 수 있는 거 놀랐어요. 되게 신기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벨라루스에서는 해산물 맛 과자도 인기 많은 거예요. 해산물 먹는 것이 이렇게 누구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렴하게 해산물 맛 즐기려면 보통 과자를 찾지만 벨라루스에서 해산물 과자도 없고, 그래서 친구들은 보통 저한테 한국 과자 보내줄 수 있느냐 문의하는 거예요. 벨라루스에서 보통 음식 색깔이 다 하얘요. 근데 한국에서 처음 가보니까 빨개요. 다 빨개요. 친구한테 다 같은 재료로 만들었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그거 다 다르대요. 맛이 되게 다르대요. 그래서 몰랐으니까 그때 한국 먹어봤단 말이에요. 뭐 먹자마자 너무 매웠어요. 벨라루스에서 빨간 요리 별로 없어요. 매운 맛이 없어요, 거의. 근데 한국에 거의 다 매워요. 그리고 한국 처음 왔을 때도 빨리빨리라는 문화에 있었잖아요. 뭐 어제 식당에서 주문하면 벨라루스는 그냥 얘기하면서 한 삼십 분? 한 시간까지도 기다릴 수 있어요. 얘기하면서 언제든지 이렇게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주문했잖아요. 그러다가 오 분 뒤에 안 나오면은 저기요 <laughs> 저기요 막 하는데 이것도 되게 놀랐어요. 먹는 것도 되게 빨리빨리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신기한 게 배달. 배달도 시킬 때 벨라루스에서는 배달이 있긴 있지만 흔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걸 시키면 정말 한두 시간 정도 걸려요. 벨라루스가 막 땅이 넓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흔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주문하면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 되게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더 요리해서 배달까지 할 수 있는지. 사실 보통 이제 저기요하기 전에 모든 음식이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빨리 나와요. 그게 신기해요. 근데 벨라루스에서는 기다려야 돼요. 그런 게 없어요. 반찬이라는 자체도 없어요. 한국 오기 전에 시간 여유 있으니까 쉴 틈이 많았어요. 근데 한국에서 친구랑 만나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드드드드드 숨 쉴 틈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 좀 조금은 힘들었지만 이제는 익숙해지면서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저와 같은 만약에 성격이 급한 분이면 모든 것 다 되게 빨라요. 인터넷이라든가 뭐 편의점 가까이 있으니까 빨리 갈 수 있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 다 빠르니까 편해요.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덕분에 너무 좋아요. 빨리빨리 문화가 막 너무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왠지 오히려 그게 좋아요. 왜냐면은 제가 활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하루가 보람이 있게 지나는 것 같아요. 한국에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하얀 옷을 더 많이 입었고 하얀 옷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옛날부터 백인민족이라고도 하고 벨라루스도 그런 게 있어요. 벨라루스도 벨라루스 그 나라의 이름을 번역하자면은 백러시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벨라루스도 약간 하얀색이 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깨끗하다, 순수하다, 마음 밝은 느낌, 여유로운 느낌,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한국도 약간 전쟁 때 그 중국이랑 일본이랑 또 베트남이랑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많은 시민분들이 피해 많이, 많이 받으셨잖아요. 벨라루스도 마찬가지로 폴란드하고 러시아, 독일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아픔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벨라루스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서로를 좀 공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한국에서 가능한데 벨라루스에서 가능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영상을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